소식을 가득 전달해 드릴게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자, 여러분 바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 바로 이 힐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 이 힐링은요, 아름다운 것을 보고 좋은 향기를 맡고 예쁜 소리를 듣는 거, 이것만으로도 이 힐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지역 평택에요, 여기에 딱 맞는 장소가 있다고 해요. 바쁜 마음으로 힘들으셨던 분들, 오늘 저와 함께 이 힐링을 선물하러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많은 사람들이 자연과 함께하는 것을 꿈꾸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체험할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쉬어갈 수 있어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요즘에 진짜 힐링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곳에 오면은 딱 힐링을 제대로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찾아봤어요. 아니, 대체 여기에서 어떻게 힐링을 하면 되는 건가요?
아, 예, 여기는 그 농업과 원예를 바탕으로 하는 친환경 자연 농촌 체험 농장이고요. 저희 농장에서 다양한 농업의 현장들도 보시고 카페도 이용하시고 그리고 허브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장정은 대표는 십 년 전 귀농해 지금의 체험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식물들이 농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데요. 마치 식물원을 연상시킬 정도로 다양한 식물들로 가득한데요. 곳곳을 걷다 보며 만나는 식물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절로 힐링이 되겠죠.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이 힐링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제 기분까지도 참 좋아지거든요.
네.
여기 오시는 분들이 진짜 힐링 제대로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 농장 안에요. 정원이 이렇게 좀 조성이 돼 있어서 계절별로 피는 꽃들도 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음.
다양한 식물에 대한 정보, 또 요즘에는 가드닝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지니까 그런 것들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는 다양한 식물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농업도 체험할 수 있는데요. 감자, 옥수수, 포도 등 다양한 농작물을 가꾸고 있어 수확의 기쁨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주제를 가진 다양한 테마의 정원과 식물원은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딱 들어오자마자 제 코끝 아래에서 이 허브향이 막 맴도는 게 진짜 이 치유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허브가 우리 몸에 좋다는 거는 다들 많이 알고 계시는 사실이죠?
네, 그래서 허브는 자기 몸에 향 주머니를 가지고 있어서요. 그 허브를 막 건드렸을 때 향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허브마다 다 독특한 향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향들을 가까이 하면은 어, 뭔가 마음도 편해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그런 좋은 장점들이 있어요.
이곳은 허브 온실이 꾸며져 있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허브 종류부터 처음 보는 허브까지 다양한 종류의 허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식물을 직접 보고 만지고 향기를 맡아보며 체험하는데요. 향긋한 허브 향에 취할 것만 같습니다. 사장님, 여기 이렇게 농장 정원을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왔는데요.
네.
여기에서 이제 또 다른 체험거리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이 체험을 통해서 또 다른 치유를 해볼 수가 있다고요?
이제 농장 안에 있는 다양한 농산물을 이용해 갖고 수확 후 먹는 체험도 진행을 하고요.
오.
그리고 또 여기 농장 안에 있는 식물들을 탐험하는 식물 탐험 추- 음, 수업 체험도 하고요.
네.
그리고 또 오늘은 허브 향기를 이용해 갖고 향기 방향제 만드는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이곳에서 자라는 식물을 이용해 체험이 가능하다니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마음에 드는 꽃을 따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을 시작합니다. 어떤 모습이 완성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짠! 여러분, 이 향기 방향제가 완성됐습니다. 이 향기만으로도 진짜 힐링이 된다고 하잖아요. 음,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 바로 카페인데요. 언뜻 보기에는 일반 카페와 똑같아 보이지만 여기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평택에서 농사지은 각종 농산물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우리 지역의 로컬 푸드들도 만날 수가 있고 또 우리 소비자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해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소통의 공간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직접 와서 여기 와서 보신 분들이 이제 농산물도 보고 또 평택의 문화랑 자원에 자원도 활용할 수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함께 이용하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
평택 지역 농가의 농산물을 이곳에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역의 농산물을 알리기 위해 알림이 역할도 자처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지역에서 수확한 농산물을 이용해 디저트를 만들어 판매하는데요. 야, 여러분, 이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여기는 바로 이 건강한 에이드를 맛볼 수 있는 게 오늘 힐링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나는 이 농산물을 가지고서 맛도 좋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에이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걸로 힐링의 마지막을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이용해 만들었다고 하니 더욱 맛있을 것 같은데요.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쉬어가는 것 또한 힐링이 되겠죠.
저희 농장, 그러니까 농업을 좀 이해하고요. 저희 농장을 좀 많이 찾아주시고, 그리고 또 주말에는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좀 다양하게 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이왕이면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자연이 주는 기쁨을 오롯이 느끼고 체험해 볼 수 있는데요. 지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을 거니다 보면 절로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